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일성입니다. 상승을 예측하다의 종목을 설정하겠습니다. 설정하기 앞서 이 동영상은 종목을 추천하거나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신뢰를 얘기하자면 17년 전에 나도 여러분과 같이 캔들 차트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지지선 확인하고 이동평균선 확인하고 그린빌이라는 것까지 보태가지고 지지선 특징을 보고 또 매수 매도 하기도 하고 추세선 분석으로 결정하기도 하고 지지선과 저항선의 전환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하기도 하고 주가 패턴을 분석해 가지고 하락 지속형이냐 상승 지속형이냐 라고도 판단하기도 하고 head and shoulder형이라고 여러분 아시는지 몰라도 또 있습니다. 엘리엇 파동 특징으로 그 매수 타겟을 잡기도 하고, 저도 매나 뭐 여러분들과 같이 그런 식으로 기술적으로 그런 기준을 해가지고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17년 동안. 결론은 깡통을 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남들은 이제 개발했는 게 있는데 응용 개발이라고 표현해야 안 되겠습니까? 이름명 뿌리지표인데, 뿌리지표를 보는 법은 방향성의 어떤 패턴을 확인하는 기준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일벌 주가 기준으로 하는 거는 30일 기준으로 하는데 힘이란 겁니다. 힘. 그러니까 제가 설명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여기 보면 두산중공업을 이렇게 일별 주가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파란 게 많은가 빨간 게 많은가. 그러면 이는 종목은 저 같은 경우는 제1식입니다. 제1식이고 이제까지는 투자 패턴이 그래 했습니다. 제1식이고 힘 좋은 위주로, 그러니까 뿌리가 이제 살아있다는 표현으로 이제 종목을 설정하자면 이런 종목입니다. 이 시점에서부터는 이 종목이 빨간 게 안 많습니까? 이제 여기서 타이밍을 잡았다면 상당한 수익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 이제 이제 그런 기준으로 해가지고 뿌리 지표를 이렇게 보면 얘가 상승이 아직까지는 좀 살아있다는 표시가 안 나옵니까? 그런데 상승이 살아있는 만큼 위험도도 같이 수반한다는 거죠. 위험도도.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하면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오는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그리고 이게 이 가구 표시를 보면 이런 모양이 발생되었고 이렇게 나왔을 때 이런 모양이 연출됐다는 겁니다. 뒤로 빠꾸는 절대 안 합니다. 그러면 디스커버리를 이제 기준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이 과정을 지금 거쳐 가지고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는 이 과정을 거쳐 가지고 이때하고 이때는 대각으로 누웠지죠. 그런데 이게 지금 높게 나온다니까. 대각으로 쏟아 가지고 나오면 이건 상당히 좀 간단한 신호인데, 그러면 이 다음에 모양이 어떤 모양이 나오는가를 이렇게 해보자면 얘처럼 이렇게 모양이 나온다는 겁니다. 빨간 선이 만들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럼 빨간 선이 나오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빨간 선이 나온가를 이제 기준을 하자면, 이게 한국철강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철강이 이 대각으로 나와 있는 있던 부분이 보다가는 디스커버리가 더 힘세게 대각으로 꼽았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매도 신호가 발생됐다니까. 이게 지금 이게 매도 신호가 발생되는 겁니다. 일수로 따지면 이 빨간 기 이만큼 톱니가 여기보다는 이 밑에 게 후행성인데 이 후행성마저도 꺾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얘 상승 여력을 이렇게 한번 보면 하락일보다는 상승일이 이런 식으로 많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철강주들이 테마식으로 올라오는데, 그러면 이 KG 동부제철이라고 한번 보세요.
그런데 힘은 대한한국철강보다는 영 못하지, 이제. 그러면 지금 얘는 어떤 표시가 되어 있나? 뿌리 지표를 보면 한번 보세요. 아직은 상승력이 좀 살아있지, 이제. 쟤는 도를 넘었고 얘는 지금 2차 상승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2차 상승 지속형이 얼마나 갈 것인지는 그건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 그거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테마가 계속 살아나갈는지 아니면 뭐 하루 이틀 더 하다가 밑으로 깨고질지 그거는 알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이제. 단 이 추세선을 봐가지고는 최소한 하루 반 정도의 상승은 상승의 표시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일이 2% 이상의 한 주입니다. 이제는 양일간이 아니고 한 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2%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하고 같이 지켜보도록 합시다. 첫째 종목이 SK케미칼입니다. SK케미칼. 두 번째 종목이 현대자동차입니다. 가드 낙폭에 의해 가지고 현대자동차가 이런 식으로 각도를 꺾었습니다. 그러니까 케미칼은 이 선을 넘었고 얘는 이 선을 지금 건들고 올라오는 표시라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이 진행 사항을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그러면 자동차 주중에 현대차 말고 내일이 현대차보다가 좀 더 강하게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 찾는다면, 자, 만도는 이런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장이 나쁘면 이 모양에서는 조정이 하루 한 반 정도가 설정이 되는데, 내일은 시장 지수가 좀 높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 가지고 바로 상승했던 모멘텀이 발생될 수 있는 그 지표란 겁니다, 이게. 그러면 아까 보다시피 현대차는 그 조정의 끝마무리가 나왔고, 이거는 이제 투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주식의 힘을 기준으로 해가지고는 바로 올라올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 얘를 할 것인가, 현대차를 할 것인가 를 기준으로 둔다면 안전성의 어떤 점수를 받고는 현대차가 유리하다는 거죠. 그러면 현대 기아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위아는 안주까지 약간의 어떤 조정이 더 보일 수 있는데 내일은 무조건 자동차처럼 다 올라옵니다. 이걸 이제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보면 여러분들 유선형 아닙니까? 유선형. 이 과거 표시를 보면 그러면 기아차가 평상시에 힘이 좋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일은 자동차주는 무조건 다 올라오는 걸로, 지금 이게 조금 조정이 장이 나빴으면 조정이 조금 불가피한데 지금 요런 모양입니다. 보통 이제 요래 가지고 다시 조정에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로 기준을 해 가지고 한 주를 기준으로 해갖고 2% 이상의 수익을 안전하게 어떤 발생시키는 그런 어떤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어떤 모양의 그 가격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뭐 기타, 뭐 현대기아, 현대모비스, 네, 현대모비스하고 현대차가 그림이 괜찮습니다. 안정적으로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하는 게 외국인 기관 매수 매도를 이제 확인하는데, 보다시피 여러분한테 이제 이걸 다 보여드리고 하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매도를 일관하고 있다니까. 그러면 현대차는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봅시다. 현대차도 뭐 매도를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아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도 매도 매수를 일관하고 있고, 자동차주 상태는 지금 안 좋습니다. 단발적인 어떤 모습인데, 가대 낙폭에 의한 어떤 2% 이상의 수익은 내일이라도 당장에 볼 수 있는 여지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로 이제 추세선이 살아가지고 좀 상승 여력이 좀 살아있는 종목들이 하자면 이제 두산, 두산중공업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 있는데, 한번 보세요. 이 각도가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온다는 겁니다. 여기 있는 어떤 각도하고 여기 있는 각도를 비교하자면 이 추세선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 기관을 보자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자동차주는 매도를 일관하고 있는데, 얘가 이제 오르는 시점이 이래 보면 기관이 돌아가지고 외국인이 들어오는 시점을 기준해 가지고 상승값이 좀 커지는 모양이 안 나옵니까? 그런 기준을 봐가지고, 그러면 두산 중공업을 한번 봅시다. 두산중공업은 두산보다가 더 많이 이렇게 나오고 있지, 이제. 1차 상승은 시작이 됐고, 1차 상승이 시작돼서 지금 2차 상승이 이제 만들어지는, 1차 상승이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그러니까 이 올란 만큼 내릴 수도 있으니까, 그걸 이제 투기 점수를 해가지고 30전 정도 두고 리스크를 가지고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 상승의 어떤 여력을 봐가지고는, 뿌리 지표를 봐가지고는 안정적인 어떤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SK케미칼이 가장 좋은 모양이고, 두 번째 현대자동차입니다. 현대자동차고 상승했는데 이제 고점 매수를 기준해 가지고 이래 하자면 두산하고 두산중공업이 설정이 되겠고, 세 번째 이제 이 1차 상승 끝나고 2차 상승을 기반을 해 가지고 그러면 투기 점수가 한 6, 70쯤 되겠죠. 그런 종목을 기준으로 하자면 고려제강 하고 KG 동부제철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하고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